자, 오늘은 이 휴지심을 이용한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
Wow!
휴지심을 가지고 파츠나 글리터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.
Wow!
자, 그럼 이거 하나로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아래쪽 통을 만들어 줄 건데 원하는 깊이를 자로 재줍니다. 반대쪽은 뚜껑이 될 부분인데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표시를 해주면 손 조심하고 잘 잘라줍니다. 이렇게 되면 뚜껑을 닫았을 때 뚜껑이 고정이 되게 안에 종이를 붙여주겠습니다. 여기는 뚜껑 부분이 막히지 않게 보이는 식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이런 투명판 같은 걸 이용해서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면 겉에는 반짝이 EVA 원단을 이용해서 붙여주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보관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Wow!
휴지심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거랑 같은 방법으로 다른 것도 몇 개 만들어 볼게요. 짜자잔! 저는 4가지로 만들어 보았고요. 뚜껑을 열어서 담고 싶은 걸 담아주면 됩니다. 저는 파츠를 담아볼게요.
담아주고 보니까 훨씬 괜찮네요. 뚜껑을 투명으로 해줘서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좋네요. 원하는 걸 찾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겉에는 원단으로 붙여주었는데 색종이나 펠트지를 이용해서 만들어줘도 상관없어요. 여기는 파츠 말고도 다른 다양한 거를 담아줘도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좋은 보관함. 간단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저번에 귀걸이 보관대를 만들어 보았었는데요. 오늘은 휴지심을 이용해서 반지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이 휴지심을 반으로 접어줍니다. 둥근 형태가 최대한 망가지지 않게 접어주는 게 좋아요. 접어준 휴지심은 아무 쪽이나 한쪽만 잘라주겠습니다. 사포를 이용해서 잘린 부분을 살짝 갈아줄게요. 여기 중간 부분은 의료용 종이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. 접었다 폈다 하다 보면 그 부분이 약해질 것 같아서 붙여주는 거예요. 다음은 여기 겉에다가 펠트지나 EVA 폼을 이용해서 붙여주면 됩니다. 저는 폼으로 붙여줄 거예요. 이거는 한 번에 붙여주는 게 아니고 중간에 띄워두고 붙여줄 거예요. 다 붙이면 남는 부분은 휴지심 따라 잘라줍니다. 종이 테이프로 원을 만들어서 고정시켜준 다음 옆에도 폼을 붙여줄게요. 자, 통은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. 안에가 좀 지저분해 보여서 아크릴 물감으로 한번 칠해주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안에 반지를 끼울 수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. 폼을 돌돌 말아서 준비해줍니다. 통 안쪽 길이에 맞게 잘라서 붙여줄게요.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되고요. 이제 겉부분을 꾸며줄게요.
자, 이렇게 반지 보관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거는 뚜껑이 닫히지 않아서 옆에 찍찍이를 붙여주려고 했는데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할게요. 무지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는데요. 오늘도 귀엽게 잘 만들어졌네요. 그럼 안쪽에 반지를 끼워 볼게요. 짜잔! 진짜 반지 보관함 같나요? 이거는 안 쓰는 귀걸이를 이용해서 반지를 만들어준 거고요. 이렇게 보관해 놓고 필요한 것만 빼서 사용하면 되겠죠. 보관하는 공간은 폼의 두께를 좀 얇게 해주면 한 줄을 더 넣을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. 캐릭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책상에 이렇게 두고 사용하면 귀여워 보이지 않나요? 이거는 반지 보관함으로 만들어 주었지만 귀걸이도 함께 보관이 가능해요.
와우!
이것도 괜찮네요. 우리 친구들도 반지가 여러 개 있다면 한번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